학원 5장 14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纳阿曼便下去，按照天主的人的话，在约旦河里浸了七次，他的肌肉就复了原，如同婴儿的肌肉一样，完全洁净了。So Naaman went down to the Jordan, where he washed himself seven times, as Elisha has ordered. His skin became soft like that of a child, and he was cleansed. 그리하여 나아만은 하느님의 사람이 일러준 대로 요르단 강에 내려가서 7번 몸을 담갔다. 그러자 그는 어린아이 살처럼 새살이 돋아 깨끗해졌다. 纳阿曼于是同他的全体随员再回到天主的人那里，站在他面前说：“现在我确实知道，全世界只在以色列有天主。现在，请你收下你仆人的礼物吧。” Then Naaman returned to the man of God with all his men. He entered and said to him, "Now I know that there is no other God anywhere in the world, but in Israel. I ask you to accept these gifts from your servant. 나아만은 수행원을 모두 거느리고 하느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가 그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온 세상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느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이 종이 드리는 선물을 부디 받아주십시오. 厄里叟回答说：“我指着我所服侍的永生上主起誓，我绝不接受。”纳阿曼再三催促他接受，厄里叟只有拒绝。But Elisha answered, "I swear by Yahweh, whom I serve, I will accept nothing." And however much Naaman insisted, Elisha would not accept his gift. 그러나 엘리사는 내가 모시는 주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결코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거절하였다. 그래도 나아만이 그것을 받아달라고 거듭 청하였지만 엘리사는 거절하였다. 纳阿曼遂说：“你既不接受，至少请你让你的仆人装去两个骡子所能达的事。
因为你的仆人从此不再给别的神，只给上主奉献全燔祭和祭祀。Naaman told him, "Since you refuse, let me get some sacks of soil from your land, the amount that two mules can carry. I shall use it to build an altar to Yahweh, for I shall not offer sacrifices to any other god but him. 그러자 나아만은 이렇게 말하였다. 그러시다면 나귀 두 마리에 실을 만큼의 흙을 이 종에게 주십시오. 이 종은 이제부터 주님 말고는 다른 어떤 신에게도 번제물이나 희생제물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한국어랑 중국어는 지금 17절 똑같이 되어 있고요. 내용이 영어는 조금 설명이 그래도 그 구절이 더 들어있어서 이해가 조금 더 되네요. 그죠? 흙을 달라 그러는데 왜 흙을 달라는지는 뭐 이렇게 지식이 원래 이제 상식이 없으면 모를 것 같아요. 그냥 요 글만 보면. 그죠? 근데 여기 영어를 보면 I shall use it to build an altar to Yahweh 이렇게 되어 있죠. 그 흙을 사용해서 altar 하면은 제단이잖아요. 야훼 하느님께 제단을 짓겠다. 그래서 이제 다른 제물은 다른 신들에게 어떤 제물도 바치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근데 중국어나 한국어 성서 보면 바로 그냥 이제 어떤 신에게도 번제물이나 희생제물을 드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 나와서 흙의 용처가 뭔지 명확치는 좀 아는데 저같이 좀 상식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이렇게 영어 같이 읽으니까 이해가 좀 더 되네요. 네. 연휴입니다. 충분히 충전하시는 휴식 있는 시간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최근 들어서 저는 아픈 분들도 많고 그리고 또 돌아가신 분도 또 주변 지인 중에는 계시기도 하고 해서 기도를 좀 하게 되는데요. 혹시 주변에 저처럼 지인들이 아프시거나 돌아가신 분들 계신 분들 모두 영육간에 건강 기원하고 빠른 쾌유를 기도드리겠습니다. 평안한 주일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